찬송가 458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오늘은 우리 룻기 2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룻기 2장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번 주 우리 암송하고 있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같이 함께 천천히 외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같이 외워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아멘. 룻기 2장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웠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룻기 말씀은 룻이라고 하는 이 모압 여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룻보다 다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중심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유다 베들레헴의 엘리멜렉과 나오미라고 하는 이 부부가 말론과 기룐이라고 하는 이 자식과 함께 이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모압 땅에 잠시 가려고 했다가 그곳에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정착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엘리멜렉이 죽고 또 말론과 기룐이 죽어버리는 상황 속에서 이 나오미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서 두 며느리들에게 이제 너네들 집에 돌아가라. 나는 지금 나오미가 아니라 마라와 같은 그러한 심정으로 다시 고향에 가서 그냥 고향 땅에 묻혀 죽겠다, 이런 식의 모습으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오미의 며느리, 두 며느리였던 오르바와 이 룻이라고 하는 이 며느리 가운데 오르바는 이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룻은 이 나오미를 붙쫓고 베들레헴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두 며느리들에게 너네들은 모압 여인들이니까 모압 땅에 사는 것이 훨씬 낫고 또 재혼해서 귀한 가정을 세워가라 라고 하는 게 시어머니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야 사니까요. 그런데 이 룻이 오히려 어머니를 따라온 것은 어쩌면 나오미에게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며느리인 룻이 이방 여인이고 베들레헴에 이방 여인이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그것도 남편이 없는 그러한 과부들끼리 산다는 것은 더더군다나 어려운 일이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보아스라고 하는 유력한 이제 좀 땅을 많이 가진 부자가 보리 추수할 때에 왔으니까요. 이 보리를 추수하고 있는데 이 룻과 함께 또 많은 소녀들, 특별히 과부들도 있고 어린 아이들도 있었겠죠. 그 사람들이 이삭을 줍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보아스가 이방 여인인지 딱 보이죠. 그 여인이 누구냐라고 자기 사원에게 물었을 때, 예, 저 여인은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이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모압 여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나오미가 이 보아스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 룻에 대해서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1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고국에서 네 모압 땅에서 이곳에 오서 네 시어머니 나오미를 보살핀 일을 내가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소문이 다 퍼진 거죠. <laughs> 나오미가 왔다. 나오미가 혼자 온 게 아니라 그의 며느리 룻과 함께 왔다라고 하는 이 소문이 다 퍼진 것입니다. 아, 나오미가 모압 땅에 가가지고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이 며느리들 가운데 한 며느리 이방 여인과 같이 왔다라고 하는 소문이 온 베들레헴 사람들에게 다 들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아스도 그걸 들었던 거죠. 그래서 다 아는 거예요. 뭐 말해서 알았겠어요, 룻이 누군지. 다 소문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빠른 거죠. 그런데 오늘 이제 중요한 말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이 사랑, 그리고 베푼 이 긍휼과 자비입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산다, 이런 말을 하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래도 일거리가 있으니까 사는 것입니다. 이 사사시대의 여자들, 또한 과부들, 이 사람들에게는 일터가 없습니다. 일할 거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일할 거리가 없는데 뭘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남의 추수하는 데 가가지고 추수한 거기에서 이삭이 떨어지면 그 떨어진 이삭이나 주워가지고 이제 한 끼니를 먹고 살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것도 못하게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 고아와 과부와 객과 나그네를 위해서 이삭을 줍는 것을 허락하도록 하셨죠, 성경에. 그러니까 이들이 이삭을 줍는 것을 허락하도록 이 한 보아스는 신앙이 참 좋은 거예요. 그리고 오늘 룻을 선대합니다. 이방 여인인 룻에게 오히려 그를 보호해 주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얼마나 거칩니까? 그 거친 상황 가운데서 이방 여인이 왔어요. 말도 잘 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에게 함부로 할 수도 있고 또 거칠게 대할 수도 있고 또 무시할 수도 있었을 텐데 보아스는 이 룻을 보호해 줍니다. 그리고 소년들에게도 그 여인을 함부로 하지 마라. 그리고 너네들이 떠온 물들을 주고 또 수확할 때에 오히려 그 여인이 더 좋은 곳에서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주운 이 룻이 주운 수확물이 얼마나 되냐면 17절에 보니까 보리가 한 에바쯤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바는 부피를 재는 단위거든요. 약 22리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요즘식으로 하면 쌀 한 가마니 <laughs> 20kg 정도 되는 것을 하루에 얻은 거예요. 이삭을 줍는데 어마어마한 거죠. 요즘 겨울철에 어촌에 가면 굴을 깐대요. 굴을 까가지고 통영이나 이런 데 가니까 굴을 까서 이제 굴을 하루에 이렇게 그람수를 재가지고 돈으로 이렇게 환산해가지고 계산한다고 그래요. 예, 아줌마 할머니들이 굴을 얼마나 많이 까는지. 근데 이게 까는 게 그 그릇에 담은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걸 하루 종일 하는 거죠. 근데 하루 종일 해가지고 돈은 번들이 이제 상당한다고 하는데요. 22리터를 하루에 번 거예요. 하루에 다 주운 거니까 얼마나 열심히 일했냐는 거죠. 이 룻이라고 하는 여자가. 그리고 이제 자기 어머니의 시어머니에게 가서 이러이러하게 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제 이런 중심적인 이야기보다 또 중심적이지 않는 이야기 가운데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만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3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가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여기에 우연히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상하지 않고 간 것입니다. 룻이 아, 저기가 보아스, 우리 시아버지하고 아주 가까운 친족에 살고 있는, 그리고 그가 수확하는 집이지 라고 하고 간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연히 아, 저기서 뭐 떨어지는 게 있을까? 곡식 떨어지는 거 좀 주울 수 있을까? 라고 해서 간 곳이 보아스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우연히 만나게 하는 사람들, 우연히 그 일을 하게 하는 그러한 일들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사람은 우연히 경험한 것 같고 우연히 만난 것 같지만 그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만남을 그냥 쉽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희한하게 전화하게 하시고, 이 사람을 또 생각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이것은 그냥 우연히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우연히 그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위해서, 아니 또 나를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아침 또 이 하루 우리가 만나는 누구든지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기대하며, 주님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드러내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오늘 하나 보길 원하는데요. 이 보아스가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은 상사와 부하 직원, 사장과 직원의 관계가 그렇게 매끄럽진 않죠. 그런데 이 보아스가 이 일하는 사람들에게 갔을 때 보아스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4절에 보면요. 그러면 또 이 일하는 사람들이 보아스에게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뭐예요? 인사의 인사. 우리는 밥 먹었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것처럼 이 보아스는 직원들에게, 또 일하는 일꾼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당신들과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또 그 직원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서로 인사를 축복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또 상사들인지 누구든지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이런 축복의 언어가 더 풍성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보는 것처럼 12절에도 그렇고요, 또 20절에도 그렇고요. 나오미도 이 며느리의 소리를 듣고 그 보아스를 이렇게 축복합니다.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올해 우리 교회의 결단의 찬양이 여호와의 축복의 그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이 고백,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짐의 복으로 너희들을 채우길 원하노라. 이 하나님의 마음, 이 마음의 이 찬양이 주일에 그냥 결단의 찬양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에서 날마다 솟아나고 회복되기를 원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이 고백이 더 풍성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만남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우연히 만난 것 같고 우연히 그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하는 모든 일들 속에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크신 복이 넘쳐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우리의 입술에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언어를 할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그와 함께 하길 원합니다. 이러한 축복의 언어가 오늘 우리 입술에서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은 우리 설현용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숭덕교회에 와서 또 새롭게 2026년 서리 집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설 집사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하는 일들 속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욱 넘쳐날 수 있도록 올 한 해 더욱 좋은 만남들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도록 여호와와 함께 하시는 이 복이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더 흘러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베들레헴에 아버지는 기근이 들어서 엘리멜렉과 나오미 떠나는 그 가정이 또 모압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곳에서 또한 어려움을 당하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이제 또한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만만치 않았던데 하나님께서 우연히 룻에게 보아스를 만나게 하여 주셨고 이 보아스를 통하여 큰 은혜를 받았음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절망적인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만남 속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축복의 언어가 우리 입술에서 더욱 풍성해지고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와 복이 아버지 오늘 선한 집사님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임 서리 집사로 하나님께서 임명해 주시고 귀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모든 일들 속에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복이 넘쳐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복 받는 복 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하루 하나님 우리에게 만나는 사람들, 또 우리가 우연히 하는 모든 일들이 그냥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역사하심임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보아스와 또 그 일꾼들이 서로의 축복의 언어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축복하며 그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설현용 집사님을 위하여 이 아침에 기도하오니 우리 집사님에게 2026년 좋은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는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이 지켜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짐의 복으로 덧입혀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